5월에 이띠는 대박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이 두 배로 들어옵니다. 돼지띠 여러분, 5월은 잘 먹고 잘 놀고 잘 챙기자가 키워드입니다. 너무 무리해서 앞만 보고 달리는 것보다 내 몸과 마음을 아끼는 데 더 집중해야 할 때예요. 직장운은 무난한 흐름입니다. 딱히 눈에 띄는 변화는 없지만 그렇다고 침체도 아닙니다. 다만 작은 일이라도 소홀히 하면 뒤늦게 발목을 잡을 수 있으니 꼼꼼함을 잊지 마세요. 이 정도야 뭐하고 넘긴 게 문제될 수 있으니까요. 사업운은 인맥 관리가 핵심입니다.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이 뜻밖의 귀인을 데려올 수 있어요. 새로 시작하는 일보다는 기존에 해오던 걸 튼튼히 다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지는 데 신경 써야 합니다. 꺼진 불도 다시 보는 마음으로 사람 하나하나 소중히 대해보세요. 재물운은 안정적입니다. 단 투자나 고위험 지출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해요. 확실한 것만 한다는 원칙을 지키면 지갑은 탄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. 또 5월에는 가족이나 친구와의 모임이 많아질 수 있으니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미리 예산을 정해두면 당황하지 않아요. 연애운은 살짝 아쉬운 편입니다. 싱글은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 인맥 안에서 천천히 인연을 찾는 쪽이 더 유리해요. 당장 불꽃 튀는 만남, 응 기대하지 말고 소소한 정을 쌓아가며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. 커플은 서로의 루틴을 존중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너무 붙어 있으려고 하면 오히려 다툼이 생길 수 있어요. 건강운은 컨디션 관리가 관건입니다. 몸은 괜찮지만 정신적인 피로가 쌓이기 쉬운 시기거든요. 특히 늦은 밤 스마트폰 보다가 수면 부족에 빠질 수 있으니 주의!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면 생각보다 에너지가 금방 회복됩니다. 돼지띠 여러분, 5월은 조급해하지 말고 내 리듬을 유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것이 최선입니다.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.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, 그리고 내 사람들을 잘 챙기는 거랍니다.